네, 강프로입니다. 자, 브이티 보겠습니다. 자, 브이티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구간에서도, 그쵸, 큰 폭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거의 뭐 고가 부근, 그쵸, 사만 원의 목전에 있는 그런 정도의 상황까지 왔는데, 우리가 이런 상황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왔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그 전에 제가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이 되고요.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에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건 당연하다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보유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줄일 거냐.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일 년 보유하고 이 년 보유하고 이랬을 때, 그쵸? 어떻게 되겠습니까? 언젠간 올라가겠지. 결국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내용 한번 보세요. 지금 브이티 주가 급등, 아마존 프라임데이저 리들샷 판매 대박, 그쵸? 코디 주가는 주춤, 케이뷰티 시장 성장에 따른 turnaround 본격화, 뭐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브이티 주가 훨훨, 이차전지, 엘에프피 뭐 이런, 이런 정도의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정확하게 아마존에 대한 모멘텀까지 받고 있구나. 지금까지, 그쵸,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한 사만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서 시가총액 일조 원 초반 정도까지 올라왔었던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돼요? 타이소 판매, 이걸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쪽을 돌파하는 상황은 무조건 나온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이미 주가가 올라왔지만, 그런데 우리가 돌파한 이후에 어떤 관점에 의해서 매매를 이어갈 거고, 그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까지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잡아왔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기 전에 또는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주가의 상승폭은 훨씬 더 가파르게 뜬다. 이런 구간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 정확하게 제가, 그쵸? 정확하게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고요. 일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내 계좌 수익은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여기 매매를 한 결과 타점을 보라는 겁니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어때요? 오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뭐 다른 종목, 업종에 구분하지 않습니다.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인데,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자, 싸게 사지 않고 우리는 올라가는 구간을 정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 맞춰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약간 기간을 늘려볼게요. 정확히 올라가는 구간, 올라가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즉 돌파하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이치엘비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 올라가는 구간. 그쵸? 계속해서 이런 식의 매매를 이어와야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고요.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봐야 되지 않아야 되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리고 제가 브이티 관련돼서 브이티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브이티도 어때요? 확인하고 매매를 꾸준하게 이어온 결과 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밑으로 쭉 내려보면 그쵸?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그러면 지금은 뭐예요? 확인했다. 이제 다음 주에 타점 나온다. 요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이 타점에 대한 부분, 즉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봤었던 뭐 태성이나 와이씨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전기 관련주도 강했죠. 재룡 산업과 같은 그런 종목인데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그쵸? 십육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구간이 됐다. 무엇보다 지금 시장이 변동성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가격을 보는 부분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가격적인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브이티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 즉 타점을 보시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이 부분 영상을 돌려보면서 왜 이쪽 타점에 대해서 올라가는 구간에, 즉 돌파하는 구간에 공략을 했는지 그 부분 연구를 한번 해보시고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소통방에 들어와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그쵸, 제가 브이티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브이티 관련돼서 우리가 봤을 때 주식시장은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을 먼저 맞춰서, 그쵸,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요 내용을 보여드렸죠. 브이티 주가 급등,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리들샷 판매 대박 났다. 그쵸? 그러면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되겠죠? 좋아지겠죠. 그쵸? 그 지금 이 분기니까 이 분기 실적이 나올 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좋아집니다. 그러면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지금 올라가는 건 뭐예요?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다이소, 여기서는 아마존. 다이소가 클까요? 아마존이 클까요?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가격을 봐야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겠느냐? 최소 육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하지만 우리가 보유기간 육만 원까지 가니까 지금 사서 육만 원까지 보유해야지. 육 개월 갈 수도 있고 일 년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한 조건, 즉 돌파하는 구간을 타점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그렇죠? 돌파하는 상황, 그리고 확인하는 상황에서 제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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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거의 뭐 이 주 내내 그냥 매수를 하죠. 그냥 계속해서 매수를 합니다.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장 중요한 점, 요것보다 가격이 중요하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이렇게 가격을 보는, 그리고 보유기간을 줄여가기 위한 매매 전략 관련돼서는 여기 브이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 그쵸? 브이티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브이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해 놔야 되고요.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 내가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어야 주식시장의 특성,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할 수 있어야 주식시장의 특성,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내가 이해하고 수익으로 바꿔낼 수 있다. 그 수익의 결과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계좌 수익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냈다는 점 제가 다 인증했고요. 이런 구간에 맞춰서 가격을 어떻게 판단하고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